신성동, 노원 2동, 노원 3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유성 구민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 상황 속에서 참고 견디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먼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지역 일은 그 지역 사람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책상에 앉아서 결정할 일은 아닙니다. 지방정부에서 할 수 없는 일만 보충해서 하면 됩니다. 지방에도 일을 잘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생활정치, 민생정치를 하겠습니다. 오직 민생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허세 부리지 않겠습니다. 권한은 잠시 지역 주민들이 위임해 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성을을 지키겠습니다. 정치 서비스 시대를 열겠습니다. 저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 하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빈부의 격차를 재분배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해소하고 간극을 줄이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차원에서 2차 분배를 통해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제한적이겠지만 이 일을 지방에서 하겠습니다. 진광불휘 하겠습니다. 대의민주주의 하에서 주민들이 잠시 맡겨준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자랑하며 폼잡지 않겠습니다. 주인인 주민이 지켜보기 때문입니다. 항상 주민의 눈높이에 맞는가, 공익에 합당한가 라는 기준 아래 주민을 대신해서 주민의 세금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낭비 요인은 없는지 견제와 감시를 철저히 하겠습니다. 행정서비스, 법률서비스, 금융서비스 등 서비스 시대입니다. 아니, 서비스 시대를 넘어 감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도 서비스 시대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작게나마 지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쉽게 만날 수 있고 필요할 때 만날 수 있고 찾아가서 만날 수 있는 친절한 정치 서비스 시대를 열겠습니다.
정치를 왜 하냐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저는 변화와 개혁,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악이 되는 것은 막아야 되고요. 지역을 변화시키겠습니다. 대전을 바꾸겠습니다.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주민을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2004년부터 18년 동안 오직 민주당 외길말을 걸어왔습니다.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7대 대전시의회 부의장과 문재인 대통령 후보 대전 조직 총괄본부장, 이재명 후보 유성을 조직본부장을 역임했고 이상민 국회의원 보좌관을 했습니다. 그동안 보고 배우고 경험한 것을 지역사회 발전과 대전 발전에 쏟아붓겠습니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신성동, 노원 2동, 노원 3동의 현안 문제들인 트램 지선 신설 건설, 안산 국방산업단지 조속 추진, 노원 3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립, 지족터널 건설, 8단지 방음벽 설치 등 우리 지역 공약과 노원 농산물 시장 활성화, 반려동물 시립 공공병원 설립 등 전체 공약을 중앙 업무와 지방 업무의 허리 역할과 조정 역할을 원활하게 잘해서 조속히 추진되도록 하겠습니다.